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영던 리턴즈 1탄이었죠. 영던 리턴즈 1탄에서 얻었던 빛속성 차크람 무녀입니다. 차크람 무녀, 부메랑 아닙니다. 자, 각성을 했더니 데바라는 이름이 생겼고요. 이 녀석은 공격형입니다. 지금 저는 폭주와 집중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보통은 폭주와 칼날 정도로 세팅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치명 확률이 좀 높으면 좋으니까. 지금 제가 룬이 없어서 하나는 체력 퍼센트로 맞춰놓긴 했는데 기본적인 세팅은 이 정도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치명 확률 71%. 자, 리더 스킬 가지고 있습니다. 던전에서 아군 몬스터의 공격 속도 24% 증가. 던전에서 공속 24%면 나름 괜찮을 것 같고요. 패시브가 있죠 또. 자, 기본 공격에 적의 체력 상황이 나쁠수록 위력이 증가하는 피해를 줍니다. 추가로 아군의 부메랑 전사가 있다면 부메랑 전사의 턴에서 차크람 무녀도 같이 공격하고요. 차크람 크러쉬, 차크람으로 모든 적을 두 번 공격해서 각각 30% 확률로 1턴간 기절시킵니다. 와우. 쿨 타임은 3턴밖에 안되고요. 광역 기절이죠. 광역 기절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시브입니다. 은빛 차크람. 매 공격 시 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주고요. 그리고 50% 확률로 1턴간 지속 피해를 남깁니다. 와, 지속 피해 50% 확률입니다. 부메랑 전사가 함께 공격할 경우 부메랑 전사의 공격도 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줍니다. 지속 피해는 없고요. 지속 피해는 얘만 남기는 겁니다. 참고하시고 바로 갑니다. 자, 리더 스킬은 아레나에서는 적용 안되고요. 당연하겠지만. 자, 이대로 그냥 go. 자, 들어왔습니다. 어차피 패시브 때문에 스킬은 두 개밖에 없는 겁니다. 매 공격 시입니다. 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주고요. 50% 확률로 1턴간 지속 피해입니다. 자, 공격이 들어가고요. 데미지가 들어가고 지속 피해도 50% 확률로 들어갑니다. 자, 차크람 크러쉬 두 대 때립니다. 두 대 때리고요. 데미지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확실히 크진 않은데, 와, 50% 확률인데 두 개가 박혔네요. 두 대 때렸는데 지속 피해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기절이 있잖아요. 보너스로 기절이 있습니다. 기절이 두 번 걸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속 피해 두 번 하고 이렇게 글씨가 잘 이렇게 나오죠. 기절이 한 번 저항 났다고 해도 한 번 더 걸렸다면 기절은 또 걸렸었다. 오케이.
자, 지속피해 2개고요. 기본 공격으로 이것도 2번 공격하는 겁니다. 그럼 패시브 때문에 따당. 오, 지속피해가 또 2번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총 4개네요. 와, 이러면은 이거 나름 괜찮은데요? 1대1인데 지금 부메랑도 없는 상태입니다. 바로 녹아버리죠. 지속피해 이거 4개면은 이 정도면 충분히 녹여버립니다. 다음 턴이 왔을 때 지속피해가 터지는 거기 때문에, 오, 데미지 이후에 들어가는 겁니다. 나름 쏠쏠한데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럴 때 가장 좋은 건 역시나 부메랑이랑 같이 왔을 때 효과가 더욱 더 크겠죠. 불속성 부메랑을 한번 같이 와봤고요. 불속성 부메랑은 재밌는 게 기절 스킬이 있죠. 이거는 확정적으로 광역인데 한 명은 무조건 기절시키는 겁니다. 이걸 때렸을 때 타켓 잡은 애는 무조건 기절합니다. 그리고 광역 기절이었죠. 자, 지금 보시면 지속피해가 하나 박혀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빛속성 차크람이 한 대 때렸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지속피해가 있으면 같이 가서 지속피해를 걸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부메랑은 역시 차크람 부메랑은 역시 같이 써야 효과가 더욱더 커지는 거죠. 한 명만 쓰면 의미가 하나도 없고요. 어차피 공격할 때마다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자, 차크람 크러쉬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차크람 크러쉬. 오, 기절이 지금 3명이 걸렸어요. 그러면 3명 다 턴을 버린 거예요. 물룩대 빼고 지금 기절이 이 정도 터지고 지속피해 보이시나요? 지속피해 잘 걸렸죠? 오, 나름 쏠쏠합니다 진짜. 지속피해도 은근히 무시 못하거든요. 자, 같이 들어가면 데미지가 확실히 지금 불속성 부메랑 때문에 반각도 한 1턴 걸린 것 같아요. 방어 효과가 있는 상태에선 데미지도 쏠쏠하게 들어가죠. 쏠쏠히 들어가고 빛속성 차크람에 지속피해가 또 하나가 걸렸네요. 이렇게 가도 PVP에서는 나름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기절이 있고 지속피해가 중간중간 계속 들어가 주니까 꾸준하게 데미지가 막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근데 부메랑, 차크람 부메랑의 좋은 점은 단타가 많다는 거죠. 단타가 많으면 기절이 잘 걸려요. 지금 빛속성 차크람 같은 경우는 패시브 때문에 기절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단타를 많이 치면 칠수록 기절이 잘 걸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차크람 부메랑 안 좋은 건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얘가 빛속성이라 그렇지 빛 맞으면 확실히 안 뜨겠죠. 속성을 안 타니까. 자, 이렇게 벌써 기절이 두 명이나 또 걸렸죠. 그럼 저쪽 팀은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이걸 실제로 상대로 만나서 싸워보시면 아시는데 면역이 없는 상태에서는 미치고 팔짝 뜁니다. 기절 걸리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냥 멍하게 있어야 돼요. 게이지가 다시 차야 돼요. 그동안 또 기절 걸리면 어휴 끔찍하죠. 아우, 역시나 불부메랑은 물속성한테 역시 속성 때문에 빗맞음이 엄청나게 뜹니다. 하지만 비속성 차크람은 그런 게 없다. 그런 면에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플레임 드라이브는 100% 타켓 잡은 애를 기절시킬 수가 있는 스킬이죠. 이런 식으로 견제하면서 사용하셔도 좋고요. 차크람 크러쉬는 광역 기절이죠. 어이구, 이렇게 되면 또 두 명 기절이니까 한 명만 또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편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자, 저는 근데 암속성 부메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암속성 부메랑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죠. 여기에 방어력과 공격력을 약화시키는 스킬도 있고 체력회복 방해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버프까지 뺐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솔직히 비담을 세트로 맞춰서 가시는 건데 비담은 원한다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 근데 이걸 제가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구하기가 힘들다. 그게 좀 아쉽다. 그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차크람 크러쉬, 비속성 차크람 광역 기절이죠. 기절이 또 이렇게 잘 걸립니다. 4명 중에 2명 걸린 거면 뭐. 그리고 지속 피해 보세요. 지속 피해는 빛 차크람이 거는 겁니다. 나름 쏠쏠하게 걸립니다 진짜. 이런 거 무시 못하거든요. 짜잘하게 피가 계속 빠져요. 이것 때문에 예전에 불 오컬트도 굉장히 무서웠죠. 자, 근데 암속성 부메랑은 버프를 또 뺏어버린다. 반각도 건다. 어휴, 그러면 아주 궁합이 예술적으로 좋겠죠. 우리가 버프가 없어도 상대방의 버프를 다 뺏어버리니까. 자, 차크람 크러쉬는 기절과 지속 피해를 걸고, 그리고 체력 비례 데미지를 때리는데 같은 부메랑도 같이 때릴 때 체력 비례 데미지가 들어간다. 근데 반각이 없는 건 우리 부메랑 쪽에서 반각이 있는 친구를 데리고 가면 된다. 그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데요? 자, 빛속성 차크람 데바였습니다. 지금 제 능력은 요 정도였죠? 공격력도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근데 공격력 안 높고 체력이 좀 높아서 안정성을 좀 챙기는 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싸움에는, 사냥 말고 싸움에는. 공속 리더도 있고요. 리더 스킬 있고, 그리고 패시브가 내 공격 시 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주고, 근데 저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1턴간 지속 피해 남기는 거랑 기절이 은근히 잘 터지네요. 생각보다. 광역기절, 이거 차크람 크러쉬 모든 적을 공격해서 각각 30% 확률인데도 은근히 잘 터졌던 것 같아요. 30%면 거의 원래 안 터져야 되는데 잘 터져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자, 빛 차크람 요번에 영던 리턴즈 때문에 많이들 드셨죠? 못 드신 분들은 암살자 드셨겠지만 암살자도 굉장히 좋습니다. 암살자가 있으신 분들만 차크람 드시면 됐었던 거라서 저는 암살자가 있어서 빛 차크람 먹은 거예요. 암차크람은 한 명 혼자 갈 수 있지만 빛 차크람은 같이 가야 효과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같이 가야 당연히 좋죠. 좋은데 부메랑을 무조건 데리고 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차분은 언제 어디를 다 데리고 가도 너무 좋습니다. PVP도 좋고 사냥도 좋고, 네, 불속성 차크람도 좋다는 거. 걔는 패시브가 반각이 있잖아요. 자, 폭주 칼날. 저는 폭주 집중이었죠. 폭주 칼날로 세팅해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크람 부메랑은 무료로 형상 변환이 있기 때문에 바꾸실 분들은 무료, 여기는 이렇게 아무것도 돈이 안 들어가는 형상 변환이 있기 때문에 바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차크람 부메랑만 있어요. 전속성 다 있으니까 전속성 다 바꿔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아, 너무 이쁘죠? 부채로 바뀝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